지금 디코 소리가 다 들린다.
아, 상관없어.
자, 우선 첫 번째 바드를 픽하고, 그 다음에 룬은 여기서 영감, 영원 들고, 스펠은 점화랑 탈진을 들고, 스킨을 고르고, 아, 그리고 시작을 하고, 어, 점화, <laughs> 잠깐만. 디탈진?
야, 점, 점화는 F야.
아마. 디탈진 실화임?
파이어 F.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신발 사고, 그다음에
응,
이제 종 두 개를, 종 세 개를 먼저 먹고, 미드 타워를 먼저 때리면 승리. 그리고 시- 스킬은 이 스킬.
응,
스킬 이 스킬을 찍고, 처음에 딱 시작하면은 뭐 종 두 개가 이렇게 먼저 생기, 생기고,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종을 먼저 이렇게 먹, 먹어요. 그다음에 이제 하나, 나머지 하나는 랜덤으로 생기는데 그 몇 분에 생기더라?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아까 보니까 미니언 도착할 쯤에 생기던데?
응.
그쯤에 생기는 거 종 하나를 먹고, 그 다음에 미드 타워를 먼저 때리면은 승리.
아, 두 개로 할까? 세 개 너무 오래 걸리려나? 응.
두 개는 너무 빠르지 않냐? 먹고 바로 뛰면은.
그럼 빨리 끝나면 좋지.
근데 그 종도 두 개가 되게 이렇게, 아, 저, 난 전판이랑 거의 똑같이 뜨던데?
미니언들이
그것도 랜덤인가?
난, 어, 난 좀 다르게 떴어.
생성되었습니다.
아, 그런가? 이거 세 개까지 기다리는 게 너무 오래 걸리려나? 근데 그 나머지 하나가 어디 뜨는지 좀 궁금하긴 한데?
어, 나왔다.
어, 나 지금 떠, 뜸. 이 정도면 괜찮지 않아? 원래 그 문도 피버 할 때도 일 분 몇 초 막 이랬는데.
오케이, 오케이.
아, 야, 왜 자꾸 네가 먼저 뜬대?
아니, 네가 늦게 먹었겠지.
아니, 야, 아니, 이거 진짜 에바임. 나 이번에도 지금 탑이랑 탑 일 차 타워 쪽에 생겼다고 진짜 어이가 죽여버리세요. 빡치면 이렇게 죽이면 돼.
절대 못 죽이죠.
<laughs> 너무 빡치죠?
열둘 차원의 문. <laughs>
죽였어. 이렇게 하면 끝.